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데프콘입니다. 어허, 제가 뭘 하나 질렀습니다. 아, 유로트럭 하는 영상들을 좀 봤어요. 봤는데 이 핸들 같은 거를 좀 구입을 해가지고 그렇게 즐겁게 플레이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, 아, 나도 유로트럭을 사놨는데 사놓고 키보드로 좀 하다가 깔짝대다가 아, 너무 어려워가지고 포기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요즘에 스트리밍 라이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도 좀 컨텐츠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이제 레이싱 휠을 추천해 주셨는데 로지텍의 지 이십구를 추천해 주신 분도 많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트러스트마스터의 그 티 삼백 알에스 이 시리즈를 추천해 주신 분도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그분들의 의견을 종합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제 게임기라던가 아니면 저기 뭐 조이스틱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모으는데, 제가 이제 레이싱 휠은 아예 모을 생각을 안 했어요. 구입할 생각도 안 했고, 왜냐면 저는 이제 레이싱 게임에 그닥 뭐 이렇게 흥미를 느끼는 어, 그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어쨌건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을 하면서 또 게임을 할 때 이렇게 또 레이싱 휠을 장착해가지고 즐겁게 또 플레이하면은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시지 않을까 라는 그런 마음으로, 아, 그래서 이제 구입을 한 레이싱 휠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드디어 구입한 레이싱 휠은 바로 이 모델입니다. 이야, 바로 이 모델입니다. 어, 워낙 이제 또 레이싱 휠 쪽에는 아예 그냥 뭐 정보가 로지텍 지 이십구밖에는 없어가지고 제일 처음 굉장히 망설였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셨고 주변에 이제 좀 전문가분들한테 좀 물어봤더니 티 삼백 알에스 지티가 어, 좀 추천할 만하다. 가격은 사십만 원대입니다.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큰맘 먹고 구입을 해야죠. 왜냐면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. 근데 어쨌건 여러분들의 추천과 또 제 주변 전문가들의 추천으로 인해 가지고 가장 부담 없는, 아, 그리고 성능도 괜찮은, 아, 그런 모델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델을 저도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해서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티 모델은요, 이, 이 페달, 페달이 이제 그 쉽게 말해서 수동 페달, 그러니까 클러치, 브레이크, 악셀레이터, 이 쓰리 페달이죠. 이 쓰리 페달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 바로 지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수동 스틱 연결해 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수동으로 운전하는 뭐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trucker 모자 쓰고, 어, 조끼 입고, 아, 또 해야 되니까 개봉 전 주의 안내, 제품 구입에 감사하고, 예, 오케이, 반품 및 교환이 안 된다. 오케이, 알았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 핸들 있는 핸들, 핸들 있습니다. 핸들 한번 볼게요. 자, 요렇게 이게 핸들이, 아, 묵직한데요? 어, 묵직, 아, 야, 자동차 핸들 느낌도 좀 나네. 어, 그리고 그립이, 아, 고무 냄새가 좀 나고요. 고무 냄새가 나고, 버튼들이 있잖아요. 플스에 사용하는 버튼들. 그래서 피씨에서도 가능하고, 이제 플스에서도 가능하고, 어, 좀 허접하지 않네요. 어, 굉장히 좀 묵직합니다. 묵직하고, 어, paddle shift 느낌도 어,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. 밀착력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예, 손에 땀이 딱 차더라도, 예, 손에 좀 잘 달라붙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. 전원 연결하는 전원선이 있네요. 그 다음에, 어, 이건 뭐냐?
어, 이것도 무슨 주요 부품 같은데 좋습니다. 이런 건 이제 내가 매뉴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책상에다가 돌려가지고 어, 이렇게 고정시키는 그런 부품. 여기 이제 그 모터가 들어가 있는 본체가 나올 거예요. 그렇죠. 여기 나오죠? 이거예요. 이거, 아유, 야, 묵직합니다. 요거를 이제 딱 끼워가지고, 여기 딱 끼워가지고 이제 운전할 수 있는 본체입니다. 본체. 무겁습니다. 상당히 무겁습니다. 그렇지. 이제 이거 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고정하는 거다. 어, 그렇지. 아우, 잠깐 박스 해놓을게요. 아유. 아, 내가 이렇게 번잡해가지고 내가 부피가 상당히 크게 차지하니까 내가 이거 안 살라고 그랬는데, 아, 근데 유로트럭 하는 걸 내가 봐가지고 딴 양반들, 아이고 참. 묵직한 휠, 그리고 마감도 괜찮습니다. 메탈 재질이 좀 중간중간에 섞여 있습니다. 피에스 쓰리 이쪽에다가 이제 연결을 하면 피씨 연결할 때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제가 이제 대충 알고 있어요. 모드 버튼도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엘 쓰리, 알 쓰리 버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거의 뭐 압력밥솥 무게만큼이나 무거운데요. 이걸 이제 딱 여기다, 여기다 이제 딱 거치를 하는 거죠, 여러분들. 쓰리 페달. 아우, 야. 근데 나는 좀 허접하게 봤는데 의외로 되게 잘 만든 것 같은데? 왜 많은 분들이 좀 추천해 주셨는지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이 페달 보시면은요, 나는 이게요, 여러분들, 이게 좀 이렇게 뭔가 가볍고 좀 허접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상당히 묵직합니다. 상당히 묵직하고 압력이, 아우, 야, 이거, 어, 꽤, 꽤 괜찮은데? 아, 그리고 여기 쇠네. 아, 실제로 여기 쇠가 달리, 쇠가 붙어 있네요. 이게 악셀, 이게 브레이크, 그 다음에 이게 클러치죠. 거치할 수 있는 또 전용 의자들이 있는데, 그것도 뭐 싼 거는 한 십몇만 원부터 비싼 거는 막 백몇만 원짜리도 있고, 막 와, 모터가 달려가지고 막 움직이는 그런 모델들도 있지만, 그런 거는 그냥 그런 레이싱 카페에 가서 그냥 체험하는 걸로 만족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레이싱 체어까지 갖다 놓고만 하자면은 상당히 좀 많은 부분을 좀 포기를 해야 됩니다. 그만큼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, 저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게 유유자적 하면서, 예, 그냥 털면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하호호 하면서 이렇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좀 꾸미다 보니까, 다양한 게임기들을 그동안 참 많이 만나왔고 많이 구입을 해봤지만, 이런 레이싱 휠까지는 정말 저는 생각을 안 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들을 하면서, 아, 필요하겠다, 재밌을 것 같다. 왜냐, 혼자 할 때는 이런 거 안 해. 근데 이제 누가 봐주는 사람들이 있고 같이 서로 하하호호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, 그런 판이 깔렸기 때문에 한번 그때 다양한 게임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즉석에서 할 수 있게 기동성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? 여러분들이 저를 그만큼 많이 또 좋아해 주시고 또 그냥 저를 많이 귀여워해 주시니까 저도 여러분들한테 귀여움 받으려고 이렇게 또 투자 아닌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. 클러치, 브레이크, 그리고 악셀레이터 압력값이 다 달립니다. 아, 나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어?
니네가 이 정도까지 만들었다고? 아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, 그리고 어, 여기 발을 딱 올려놓고 이렇게 하기가, 어, 아, 브레이크는 확실히 압력이 더 세요. 어, 아, 압력값이 다 달라. 여기 안에 이제 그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베이스, 이 베이스하고 이제 같이 접촉을 시켜야 돼요. 근데 이걸 이제 잘 꽂아야 됩니다. 이 순서대로 여기 보이시는 이 구멍, 요거 모양을 보고 잘 꽂아야 됩니다. 만약에 이게 휘어지면은, 아, 그러면 이제 골치 아파지죠. 잘, 아, 균형이 맞추는 걸 잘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갖다가 십자에다 딱 맞, 맞춰, 맞춰가지고 싹 넣어. 요거 이제 돌려줘, 이렇게. 어, 그렇지. 이제, 이제, 이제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. 고정을 해서 이걸 단단하게, 으, 아이씨, 돌려주는 거야. 그렇지, 돌려줘. 아유, 번잡해. 씨. 설치할 때는 원래 이렇게 귀찮아요, 여러분들. 어, 원래 이렇게 귀찮아. 귀찮은데 막상 하면 또 잘 돼. 에이씨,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에이, 하니까 또 귀찮네. 이게 여러분들, 이게 자꾸 바퀴가 헛도는 거 보니까 제 거 이 간이 테이블은 고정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책상에다가 딱 물려가지고 이걸 이렇게 돌려가지고 돌려가지고 사용을 하면 된다, 이 말씀, 예, 드립니다. 아, 생방송에서 이 레이싱 휠을 장착을 해가지고 직접, 아, 게임을 시연하는 모습을, 아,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건 이렇게 뭐 간단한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좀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 가지고, 아, 왜 사람들이 아예 그냥 레이싱 시트를 하나 사가지고 거기에다가 붙박이로 고정을 하는지, 아, 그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시라도 이제 레이싱 휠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일단은 패드로 하세요. 일단은 패드로 하시고, 아, 진짜 안 되겠어, 나 이거 손맛 좀 느끼고 싶어 하시면 그때 이제 레이싱 휠을 하시고, 이 레이싱 휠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또 느낌이 어떤지는 제가 생방송에서 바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 생방송 기대해 주시고, 유로트럭 하려고 샀는데 생각보다 지출이 좀 크다. 게임은 만 원이 안 되는데 레이싱 휠이 사십구만 원 정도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크고 좀 그러네요. 아, 이거 왜 광고 아니에요? 예, 제가 제 돈 주고 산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만 언박싱 영상을 마치고 바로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반드시 제 영상을 보시고, 아, 레이싱 게임에는 무조건 레이싱 휠이 필요해 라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, 어, 패드나 어, 조이스틱으로도 얼마든지 레이싱 게임을 잘하는 정말 능력자들, 고인물들이 진짜 많다는 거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그 장비들 구입하실 때는 역시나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서 정말 나한테 필요한 건가 아닌가를 확인하신 다음에 현명한 판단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음, 음, 안녕.